이쪽에 우리가 산책로에 물길을 우리가 내기 위해서 여기다가 몰탈 작업을 좀 했습니다. 양이 조금 부족해서 한 두 포대 더 하려고 해요. 네. 자, 반죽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산책로 중반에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쏟아질 수 있는, 패일 수 있는 그 부분에다가 우리가 수로를 좀 만드는 과정입니다. 우리 방수액 안 넣는데 괜찮아요? 방수액.
방수액 안 넣어도 상관없죠.
상관없어요? 그래요.
방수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이 이제 물이 쏟아지게 되면은 여기가 다 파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칠하고 이쪽으로 물이 내려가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산책로로 잔디를 심어서 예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물기를 잡을 수 있는 정도만 바닥에 공구리를 쳤습니다. 자, 오늘 뭐 공구리 치는 날이었어요. 산세 좀 보여드리고 완성이 되면 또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남은 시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고생하신 우리 저 송반장님, 얼굴은 저 공개하지 않고요. 다리만 <laughs> 보여드릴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